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당뇨를 처음 진단받는 분께 드리는 말씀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당뇨 환자분들, 제가 이제 보는 환자분들은 대부분 재진입니다. 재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미 봤던 분이라는 거죠. 제가 이제 계속 끌고 오고 있는 환자분들인데, 그런 경우에는 뭐 그렇게 길게 진료를 할 필요가 없죠. 그냥 제가 체크할 거 체크하고 뭐 조금 약을 조정할 부분이 있거나 뭐 그러면은 그때 이제 조금씩 들어가는 거지, 뭐 그분들한테 계속 뭐 제가 얘기하고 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처음 오신 환자분들, 초진은 달라요. 그러니까 당뇨 환자 초진은 제가 이제 진료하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질환 환자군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때 제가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분이 처음에 이제 당뇨에 대해서 이제 갖고 있는 그런 인식의 틀이랄까? 이런 게 이제 형성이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좀 적극적으로 오랫동안 설명을 드리고, 좀 이렇게 저도 조금 더 자세하고, 좀 환자분이 이해가 가시게끔 그 설명을 드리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걸 좀 자주 하다 보니까, <laughs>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패턴이 생겼는데 오늘은 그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세 가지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세 가지. 뭐냐면 첫 번째는 인정하자입니다. 인정하자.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당뇨다, 내가 당뇨다 라는 거를 이제 인정을 해야 돼. 이게 인정이 안 되면은 아무것도 이게 그 이후로는 진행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검사 결과 나왔어요. A1C가 뭐 6.8%고 공복 혈당도 뭐 150 뭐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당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환자분이 예 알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올게요. 이러고 그냥 가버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대부분의 경우가 이제 인정을 하지 않는, 다른 병원에 가서 또 받아보시거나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저한테 오시는 분들도 되게, 되게 많고요. 이게 인정만 해도, 이 당뇨, 내가 당뇨다라는 거를 인정만 해도 저는 50%는 먹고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내가 당뇨인 걸 내 마음속으로 받아들여야지 그 다음에 내가 이 당뇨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치료를 하고 그럴 마음이 생기지, 내가 당뇨가 아닌데, 나 당뇨 아닌데 왜 내가 뭐 식사 조절 이런 거 왜 해요? 운동할 필요도 없는 거죠. 뭐 난 당뇨 아니니까. 그렇게 이제 되는 경우가 정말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에 대해서 되게 심혈을 기울여 <laughs> 말씀을 드려요. 일단 환자분이 당뇨라는 거를 받아들이셔야지 제가 지금 앞으로 하는 얘기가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환자분 마음속으로 그게 아니면 제가 지금 이것저것 많이 설명드릴 건데 그거 그냥 다 한 귀로 들어가서 다른 귀로 나올 텐데 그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응?
그래서 이제 내가 당뇨라는 거를 받아들이시고, 왜냐하면 이거는 딱 나와 있는 거니까 그냥 당뇨예요. 당뇨니까 당뇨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자, 당뇨가 아닌데 왜 당뇨라고 말씀을 드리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마음을 준비하실 시간이 필요하시면 그 시간을 드리겠다. 차라리 그렇게 얘기를 드리지, 그냥 당뇨니까 뭐 하고 식사 조절하시고 운동하시고 약 드세요 이러고 그냥 끝 하고 5분 만에 내보내버리면 거의 뭐 이걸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고 아주 잘 당뇨가 관리가 되는 경우가 뭐 1, 20% 되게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저는 되게 신경을 많이 씁니다. 일단 내가 당뇨라는 걸 받아들여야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공부하자, 공부. 자, 이제 당뇨라는 걸 내가 인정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냐면 공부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학창 시절에 뭐 공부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공부라고 할 수 있죠. 내 건강, 앞으로 내가 건강해야 우리 뭐 아이들도 더 건강한 뭐 엄마 아빠가 있어야 훨씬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내 자신의 건강이 내 가족의 행복이랑 연결이 되는 거고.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올바른 당뇨 지식을 공부해야 됩니다. 올바른 당뇨 지식. 그러니까 당뇨 여러분들 뭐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네이버나 뭐 이런 검색해보면 뭐 이상한 <laughs> 되게 많습니다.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 당뇨에 관해서는 현대의학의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현대의학의 도움을 꼭 받으셔야 됩니다. 이거를 인정하지 않으면 또 상당히 좀 힘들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걸 말씀을 드려요. 본인이 공부를 해보고 뭐 꼭 제가 얘기한 게 다 정답이다 이런 건 아닌데, 합리적, 누가 어떤 의사가, 그러니까 의사든 뭐 한의사든 뭐 약초로 치료를 하든 무슨 뭐 기로 치료를 하든 간에 누가 합리적인 얘기를 하느냐. 내 건강을 내가 판단을 해서 치료를 하는데 그래도 합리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가서 치료를 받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누가 말이 되는 얘기를 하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 이런 얘기를 한번 드려요. 왜냐하면 제가 그냥 얘기를 드리면, 아, 이거는 서양의학 하는 의사가 얘기를 드린 거니까 완치가 안 되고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실망스럽고. 그러니까 이제 자꾸 다른 길로 빠지게 되는데, 감정을 배제하고 상식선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런 얘기를 좀, 그러려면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주로 제가 포커싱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당뇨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병인지, 얼마나 내가 당뇨를 관리하지 않으면 앞으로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이게 이제 자연 경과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다 제 영상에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경과를 알고 본인이 꼭 치료하겠다는 마음가짐을 다잡아야 된다 라는 얘기를 이제 드려요. 그러니까 공부하는 거에는 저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당뇨라는 거를 관리를 해야 되고 얼마나 무서운 병인가를 알고 이걸 관리 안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진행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 이후에 이제 식이요법 어떻게 하고 운동 어떻게 하고 약은 어떻게 먹고 그 다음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당뇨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자. 그 얘기를 이제 드립니다. 또 이렇게 내가 잘 알고 있어야 또 이거를 이렇게 하게 돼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실천하자입니다. 실천하자. 근데 공부해서 머리로 알고 있는 거는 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laughs> 실천이 안 돼. 담배를 못 끊고, 술을 못 끊고, 음식 조절이 안 되고, 살을 못 빼고. 자, 이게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저도 되게 어렵습니다. 저도 사실은 지금 살이 많이 쪄가지고 살 빼야 저도 어려워요. 알죠? 담배, 술. 담배는 제 생각에는 뭐 50대 중반 넘어가서 이제 계속 피우시던 분들은 거의 솔직히 끊기 어렵다고 봅니다. 굉장히 끊으신 분들은 제가 정말 칭찬해드려요. 그래서 방법은 있어요. 방법이 있어서 제가 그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실천을 해야 돼요. 다른 사람들하고 본인은 달라요. 왜냐? 당뇨 환자니까. 당뇨 환자가 담배를 피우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확 올라가죠. 급등합니다. 급등. 최근에 집값 급등하듯이 위험도가 확 급등하는 거예요. 정말 무섭습니다. 반드시 끊어야 돼요. 금연 클리닉을 저는 그래서 연결을 해드리는데, 어쨌든 그걸 실천하지 않고 그냥 내가 머리로만 담배 끊어야 된다라고 알고 있으면 뭐합니까? 담배를 끊어야죠. 예, 어렵다는 걸 알지만 의지를 가지고 실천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건강, 본인의 조금 더 극단적으로 말씀드린 목숨과 연결된 일은 실천을 해야죠. 실천을 해야죠. 이거는 돈 벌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본인의 건강, 목숨이 달린 일이기 때문에 실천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당뇨 초진으로 왔을 때는 일단 이 1번하고 2번에서 이 올바른 당뇨 요 정도까지 설명을 드려도 10분은 그냥 갑니다. 10분은. 왜냐하면 또 질문을 하시잖아요. 이건 어때요? 저건 해서 뭐 그거에 대해서 또 대답해드리고 또 잘못된 것 좀 바로 잡아드리고 하다 보면 10분 그냥 갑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제 오시게 되면 요 선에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약 처방하는 것보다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 예. 자, 그래서 오늘은 그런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